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사이비 종교 감별법. 이 사이비 종교 때문에 인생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주의를 해야 할 부분이고요. 자, 한겨레에서 나는 신이다 외치면 네, 사이비 종교 감별법에 대해서 기사를 썼는데요. 우리 국민들이 좀 인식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비 종교들이 보면은 에, 각종 많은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에, 그러한 에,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는 거죠. 뭐 병을 낫게 한다, 에, 또는 자신이 에, 메시아다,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로 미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뭐 또 영생을 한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자기들도 에, 사망하는 그러한 상황을 에, 겪게 되는 거죠. 계속 에, 신비주의 쪽으로 흘러가지고 계속 사람들을 에, 미혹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들이 에, 목적으로 하는 것은 에, 착취, 다른 사람의 성이나 또는 돈이나 또는 노동이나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착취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고, 또 자기들을 에, 교주들을 과시하기 위해서 뭐 심지어는 서울대, 고대, 연대 출신들이 즐비해 있고, 뭐 이런 또 뭐 변호사라든지 각종 정치인들, 에, 교수들, 판사, 검사, 의사들, 이러한 자들이 주변에 포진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모습들을 전개하면서 자기들을 계속해서 우상화시키는 작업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에, 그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미국의 작가 실비아 브라운이 밝힌 사이비 감별법. 네, 여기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신이 주장하는 교리만이 유일한 진리이며 전통 종교들은 모순과 위선으로 가득하다고 주장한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사이비 종교가 성립할 수 있으니까 자기들 교리만이 유일하다, 이것만이 진리다, 이런 식으로 계속 포장을 하는 거죠. 또 증명이 불가능한 주장을 한다라는 거죠. 자신은 일상적으로 하느님과 소통한다, 또는 환생한 메시아다, 예언자다, 또 하느님이 자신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겼다, 종말 때 자신만이 신자들을 안전하게 하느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다, 불신자들은 소멸한다. 그리고 완전히 이 증명이 불가능한 얘기들을 해대는 거죠. 네, 이러한 모습들.
네, 그래서 이 거짓말의 심리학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예를 들어서 저 하늘, 에, 하늘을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못 올라갔을 때는 저 위에 하늘 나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저 위에 뭐 선녀도 있고 뭐 옥황 상제도 있고 뭐 하늘님도 있고 해가지고 그 못 올라가 봤으니까 그 속에서 사람들이 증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비행기나 우주선을 통해서 뚫고 나가 보니까 어 그게 아니네 라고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우주를 얘기합니다. 우주. 이제 또 증명 불가능한 저 먼 우주, 아주 인간이 갈 수 없는 몇 강년 떨어진 먼 우주. 예, 그리고 자기는 이제 그 우주를 수시로 왔다 갔다 한다. 뭐 이런 증명 불가능한 얘기들을 해대는 거죠. 이러한 모습들. 또 땅도 마찬가지예요. 에, 저 땅 밑에는 에, 땅에 감옥이 있다. 지옥이죠, 그게. 에, 그래서 그 파고 들어가 봤더니 과학이 증명을 해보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또 나중에는 아, 이게 이제 또 영적인 세계는 또 다르다 이러면서 둘러대는 거죠. 그래서 증명이 불가능한 주장을 하는 거고, 믿음의 증거로 신자들로부터 십일조나 세속적인 재산 소유물의 증여를 강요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인 능력을 뺏는 것보다는 사람들을 잡아두는 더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십일조, 예, 이 헌금을 해라. 그래서 심지어는 처음엔 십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믿음이 높을수록 예, 좋다. 구십 퍼센트. 예, 그러면 돈도 더 많이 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또 재산, 소유물들을 계속 이제 빨아들여서 자기들의 왕국을 짓는 거죠. 또 빈민 구제 사업이나 인도주의 활동 같은 숭고하고 거부할 수 없는 목표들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세계에 굶어 죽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 또 뭐 이런 식으로 봉사활동으로 위장을 하는 거죠. 예, 신자들은 나중에야 그들의 모든 노력이 바깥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이비 종교 내부의 목적을 위한 것임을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한 백분의 일 정도 봉사하는 척하고, 예, 그 다음에 구십구는 자기들이 또 자기들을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속이는 거죠. 신속하게 신자들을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부터 격리시키고 공동생활을 하게 한다. 네, 온종일 교주에게 온통 바쳐야만 세속에 죄를 씻고 종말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다른 관점을 제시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격리시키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신자들을 통제하는 방법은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격리시키니까 완전히 세뇌가 돼버리는 거죠. 인간이 생각, 감정, 기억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상호작용하는데, 그런데 계속해서 에, 눈, 귀, 코, 혀, 온몸의 피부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와야지만 균형 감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자기들의 기억을 심어 놓고 자기들의 정서와 자기들의 생각을 계속 심어 놓으니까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뇌죠, 세뇌. 에, 일단 포섭한 뒤에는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삶을 시시콜콜 간섭하기 시작한다. 보통 성경 공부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부터 시작하는데 실제로는 교주 마음대로 성경을 편리하게 해석하며 에, 질문이나 반론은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느님의 교주의 미움을 사서 추방하겠다고 협박하고 점점 통제를 강화하고 결국 신자들은 주눅이 든 나머지 혼자서는 간단한 결정도 내리지 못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의존성을 높여가는 거죠. 네, 단조롭고 규칙적인 생활을 강요하면서 우리 대 그들의 대립을 강요한다라는 거죠. 네, 가족, 친구, 법 집행자, 국세청, 총기 단속국을 비롯한 정부기관과 같은 외부인들의 간섭을 메시아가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을 방해하려는 불신자들의 박해로 간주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멀리하지 않으면 세상의 종말이 올 때 메시아의 영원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위협을 한다라는 거죠. 이런 식의 이제 문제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사이비 종교의 감별, 예, 이러한 부분들을 명확히 알아야 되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 스스로 자신을 만나는 거예요. 예, 내 안에 양심, 네, 내 안에 양심의 본체를 끊임없이 만나고 대화하고 그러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양심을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네, 깨닫게 되면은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국에는 사랑을 실천하고 양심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고 그것이 신앙이구나. 그것이 종교구나. 그러니까 종교와 신앙이 무슨 교회를 다니고 절을 다니고 어떤 건물을 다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과 양심을 실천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날 첫날 이 종교 단체에 다니면 뭐합니까? 네. 사랑과 양심을 실천하지 못한다. 정치꾼들이 보면은 뭐 투표할 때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기 위해서 종교단체에 많이 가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국민을 약탈하는 데는 항상 앞장서요. 그 종교를 악용하는 거죠. 종교 권력, 종교 집단을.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양심, 예, 그리고 사랑 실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헤매지 말고 스스로 보신, 본인의 양심, 네, 양심의 본체를 만나고 양심의 본체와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양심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그렇게 실천함으로써 내 이웃이나 내 가족들도 그것이 퍼져나가면서 우리 사회가 건전하고 밝은 사회로 전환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